안녕하세요. 파란나라 빅토리입니다. 여러분, 정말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면회하고 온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이제는 대놓고 제2의 쿠데타를 선언하고 나섰습니다. 이거 완전히 미쳤다고밖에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10월 19일 장동혁 대표는 서울구치소에 수감 중인 윤석열 전 대통령을 면회하고 왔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페이스북에 무슨 글을 올렸는지 아십니까? 우리도 하나로 뭉쳐 싸우자. 좌파 정권으로 무너지는 자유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 라고 적었습니다. 정말 웃기는 소리입니다. 내란을 일으킨 범죄자를 면회하고 와서는 국민들한테 뭉쳐서 싸우자고요? 대체 누구랑 싸우자는 겁니까? 민주주의랑 싸우자는 겁니까? 더 가관인 건 함께 면회를 다녀온 김민수 최고위원의 말입니다. 10분이라는 짧은 시간, 그마저도 장 대표와 자신의 눈물로 절반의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아니, 눈물은 무슨 눈물입니까? 내란 수괴한테 충성 맹세하면서 흘린 눈물입니까? 캄보디아에서 억류된 우리 국민들을 위해 온 나라가 기도하고 있는 이 시점에 내란 범죄자를 면회하면서 눈물을 흘렸다고요? 이게 정상적인 정당 대표의 행보입니까? 장동혁은 윤석열이 성경 말씀과 기도로 단단히 무장하고 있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기가 찰 노릇입니다. 내란을 일으켜서 대한민국 헌법을 짓밟은 사람이 지금 기도로 무장하고 있다고요? 그 사람이 해야 할 기도는 오직 하나, 참회의 기도뿐입니다. 자신이 저지른 헌정유린에 대한 뼈저린 반성과 국민들께 용서를 구하는 기도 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병기 원내대표의 지적은 정확했습니다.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는 일본의 극우 세력의 망동과 다를 바 없다고 했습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전범들을 신으로 모시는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는 일본 극우 세력과 내란 수괴를 찾아가 충성을 맹세하는 장동혁, 본질이 뭐가 다릅니까? 둘 다 역사를 부정하고 민주주의를 짓밟는 행위입니다. 김병기 원내대표는 또 이렇게 물었습니다. 내란을 옹호하고 부추기는 분이 어떻게 공당 대표 자리를 지킬 수 있겠습니까? 정말 핵심을 찌르는 질문입니다. 당대표가 내란 수괴 재판 중인 전직 대통령을 찾아가서 추종자인 양 지켜 세웠다는 것, 이건 명백한 내란 옹호 행위입니다. 권에서도 지적했습니다. 당대표 스스로 국힘이 여전히 친윤 정당, 내란 비호 정당인 걸 자백했다 라고 말입니다. 맞습니다. 장동혁의 이번 행보는 국민의힘이 아직도 윤석열의 내란을 반성하지 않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더 놀라운 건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비판이 쏟아졌다는 겁니다. 김재섭 의원은 의원들 단체 대화방에 당대표로서 무책임하고 부적절한 처사였다는 취지의 글을 올렸습니다. 정성국 의원도 당대표가 국민의힘을 나락으로 빠뜨리는 데 대해 책임을 지셔야 한다. 그만하시죠. 라고 직격했습니다. 같은 당 의원들조차 이렇게 비판하는데 장동혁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행동을 한 겁니까? 그런데 국민의힘의 답변을 들어보시죠. 당대표 선거 당시 약속을 지킨 것일 뿐이라고 합니다.
정말 뻔뻔합니다. 내란 수계 면회가 공약이었다고요? 그럼 국민의힘 당 대표 선거는 내란 옹호 경진대회였다는 겁니까? 더 가관인 건 상황에 따라 필요하다면 또 면회할 수도 있다고 여지를 남겼다는 겁니다. 이거 완전히 국민을 우롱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국민이 바라는 건 투쟁이 아니라 내란 사태에 대한 진심 어린 반성과 책임이라는 백 대변인의 지적도 100번 옳습니다. 국민들은 국민의힘이 윤석열의 내란에 대해 진정으로 반성하고 책임지는 모습을 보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장동혁은 오히려 내란 수괴를 찾아가 충성을 맹세하고 있으니 이게 정상입니까? 여러분, 이번 사건의 본질을 명확히 봐야 합니다. 장동혁의 윤석열 면회는 단순한 면회가 아닙니다. 이건 국민의힘이 여전히 내란 세력의 정당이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한 사건입니다. 이건 민주주의를 부정하고 법치를 조롱하며 국민을 우롱하는 행위입니다. 국민의힘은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윤석열의 내란을 명확히 단죄하고 민주주의 편에 서야 합니다. 그게 아니라면 국민들은 국민의힘을 영원히 내란 비호 정당, 반민주 정당으로 기억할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는 반복됩니다. 하지만 국민들은 더 이상 속지 않습니다. 내란을 일으킨 세력이 다시 권력을 잡게 내버려두지 않을 것입니다. 민주주의를 짓밟은 자들이 다시 민주주의를 파괴하도록 방치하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